아, 예, 아무거나 하십시오.
아, 가만히 있어.
예.
자네 이걸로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.
저번에 자네 알까기 해가지고 나 이겼잖아.
예. 아유.
아이고, 아이고.
괜찮으세요?
오늘은 내가
예. 예. 오늘도 그러면 또, 예, 맞게.
그러자고.
아. 그러면 이제 5점 5점 네트 바꿔서 할까요? 그럼 그 뒤에를 어디로 갈까요, 그러면?
아, 자네가 글로 가, 자네가 글로.
예, 저쪽이요?
어. 여기가 좀 넓은 게 낫지? 아이, 가면서 연습 한번 하고 하자고, 연습.
너무 멀리 보냈다 싶으면 그냥 그건, 예. 아, 예.
장인어른이 승부욕이 있으세요.
아이고.
이러면 제가 이긴 거죠.
아이, 근데 이거 왜 안 보여?
예?
아이고, 이상하네.
어차피 뭐 전반전 후반전 5대, 예?
아, 자리 바꿔. 안 되겠어.
바꿔요? 아니, 5대 5대 아닙니까?
아, 절로 가자.
반반씩 아닙니까?
자, 아, 아.
갑니다!
서로 좀 민감하신데요, 오늘.
어, 이제 보인다.
야, 보인다.
어, 옳지. 아이고, 옳지.
뭘.
아이고.
젠장.
1대0.
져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김서방님도 너무 세게 친다.
네, 눈치 없네요.
이거 눈치 없게 좀 톡톡 쳐드려야지.
이거,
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
아이고.
아이고, 어떻게. 아니, 장인어른.
이 선을 넘었단 말이야.
제가 졌습니다. 제가 졌습니다.
내가 먹은 거야.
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. 5대 4니까 바꿔요. 예.
좀 멀리서 치셔야 돼요.
예.
너무 가까워.
벗겠습니다. 벗겠습니다.
분위기 안.
안경까지 벗고.
오! 이제 최초 눈 공개.
잘 쳐야 되겠는데.
생명.
<laughs> 생눈.
날리는 거야? 자네 설마?
오!
아, 무슨 파리가 봐요?
깔라고. 깔라고. 아하.
아버님 생각보다는 배드민턴 잘
파이팅!
그러니까 은근 허당이셔.
못 치세요. 예.
자, 장인어른 갑니다!
알았어, 알았어.
오!
어.
오!
장인이, 오!
오!
어.
역전.
아, 이제서야 미소가.
야.
이건 배드민턴이 아니라 탁구야, 탁구.
어. 야.
아, 몇 번 가질 못해. 몇 번 왔다 갔다 못해.
이장수.
진짜 웃기다.
진짜 잘하십니다, 장인어른.
어.
아, 한 대 때리십시오.
아, 알았어.
예.
약속을 했으니까.
예.
대구, 어디야?
예.
그래서,
아! 아!
오!
아!
자, 이제 게임 끝났으니까 이제 악수하고 끝나야지.
아, 예.
아, 제가
뭐 이상하겠어요.
갑자기. 아, 다행이네요. 그래도 아버님이 이기셔서.
제가 양쪽 다 예, 하겠습니다.
뭘, 그렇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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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야 좀 균형이 잡힙니다. 예, 예, 예.
어. 그래, 난 이거.
아, 분위기 좋으네요.
아유, 아주.
아까는 진짜 조금 너무 뾰족했어요. 두 분 다.
아버님이 졌으면 분위기 안 좋죠.
<laughs>
선배님은 그 사위가 둘인데요. 남자다운 사위, 김보성 사위는 어떠세요?
보성이?
예.
지금의 이거보다 옛날에 애잔할 때 그때가 훨씬 이뻤지.
애잔할 때.
이렇게 그 사람은 운동하고 그걸로 사는 거고 또 머리 쓰는 사람 머리 쓰는 거하고 아까.
호석 시절에, 호석 시절. 요 부인이에요, 와이프예요.
어떡하면 좋아? 어떡하면 좋아, 지금.
어서 오셔.
예.
아,
반갑습니다.
<laughs> 똑같이 검은 안경 쓰고 그냥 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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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다녀왔어요.
잘 다녀오셨어? 응.
이거 어디다 놓을까요? 예. 무겁습니다. 예,
아이, 이 사람이 두 개를 다 지고 왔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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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예. 아유.
나는 무겁다고 이것만.
응. 점심 해야지? 나 점심 안 했는데?
오늘 제 점심은 제가 그 몸에 좋은 김치말이 밥이라고 있습니다.
김치말이밥?
예. 예, 아유, 건강에 아주 좋은 김치말이 밥을 제가 한번 좀 이따가, 예, 제가 한번 다시.
그럼 난 또 밥만 해?
그렇죠, 예, 예.
<laughs>
많이 자연스러워졌네요. 시키지 않은 일까지 알아서.
그러니까요. 어?
음?